유통업계가 신유빈 탁구 국가대표, 오상욱 펜싱 국가대표 등 올림픽 스타들에게 러브콜을 보내며 마케팅에 한창입니다. 빙그레는 최근 바나나 맛 우유의 모델로 신유빈 선수를 발탁했으며 이른 시일 내 영상 광고 등을 촬영해 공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빙그레 관계자는 신 선수가 평소 바나나 맛 우유를 좋아하며 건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상품 이미지에 잘 부합하기에 모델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유빈 선수는 광고 모델료 중 1억 원을 한국초등학교 탁구연맹에 기부했습니다. 심은석 한국초등학교 탁구연맹 회장, 양희진, 빙그레 마케팅 상무와 함께 기부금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GS25는 삐약이 신유빈의 간식타임이라는 주먹밥 2종과 컵 델리 2종을 출시했습니다. 신 선수가 어머니가 만든 주먹밥을 먹고 힘을 냈다는 점을 착안해 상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오비맥주는 카스라이트의 새 모델 오상욱과 함께 저칼로리로 가볍게 즐기는 라이트 맥주의 매력을 유쾌하게 표현한 TV 광고를 선보인다고 지난 20일 밝혔습니다. 이번 신규 TV 광고 나만의 라이트타임 편은 반전 매력의 오상욱 선수를 통해 제로 슈거, 저칼로리 등 카스라이트의 가벼운 매력을 담아냈습니다. 카스 브랜드 매니저는 이번 광고를 필두로 앞으로 오상욱 선수와의 케미를 통해 저칼로리 라이트 맥주의 매력을 다양한 활동과 함께 적극 홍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PC그룹 파리바게트는 지난 18일부터 파리 올림픽 폐막 후 한국 국가대표 선수단의 선전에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국 파리바게트 3,400여 매장과 브랜드 공식 SNS 채널에서 2024 파리올림픽 고마워요 국가대표 팀코리아라는 감사 메시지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양현우 기자입니다.